만약 미국과 중국이 지금 전쟁을 벌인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미국은 대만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주변 해역에 추가 항공모함 전단을 파견하고 중국의 구축함을 공격합니다. 이에 중국 정부는 강력히 반발하며 즉각적인 보복에 나섭니다. 곧 중국 전투기들이 대만과 미군 기지를 공격하면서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미국은 병력을 증파해 중국 본토에 대한 공격을 개시하지만, 중국군은 압도적인 병력으로 대응하며 미군을 일시적으로 후퇴시킵니다. 이후 한국, 일본, 호주의 지원을 받은 미국은 대규모 방역 작전을 전개합니다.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자 중국은 러시아와 북한의 지원을 요청하며 전쟁은 한층 더 확대됩니다. 동시에 유럽에서는 나토가 서쪽 전선에서 러시아를 공격해 미국을 지원하고, 충돌은 결국 전 세계적인 규모로 확산됩니다. 결국 러시아와 중국이 핵무기 사용 가능성을 검토하기 시작하면서 인류는 순식간에 파국적인 재앙의 문턱에 서게 됩니다.